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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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산 북부시장의 풍경입니다. 어, 어둡게 나오네. 오늘 익산 북부시장 장날입니다.
근데 뭐 다른 여기 있네.
나는 후배가 저기 그거 생선을 팔고 있습니다. 또 오늘 삶의 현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되게 어둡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해서 나오나? 네. 어, 생선 냄새. 예, 장날에 이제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는 편입니다. 지나가다가 예. 아, 풍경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비 엄마.
예. 나는 사장님이 어? 어, 좀 못 크다.
형님.
왜?
아, 지금 뭐 찍고 있어요?
어, 어. 제주 은갈치. 저거 뜨터리.
아니 엄마 당연히 한 번 더 넣어드려야지. 어머 엄마 못 가졌어. 못 가셨어 엄마.
뭐 드릴까, 아버님? 같이 오신 거예요? 아.
예, 오늘 시장을 구경을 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아유, 인터뷰도 찍고 뭐 해야 됐어야 되는데 별로 또 어둡게 나오네. 예, 또 어둡게 나와서. 오, 예, 오늘 시장을 구경했습니다. 조대식 사장이 생선을 하고 있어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구경했는데, 예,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이 마스크를 끼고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늘 시장에 오면 뭘 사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잘 안 사게 돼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으쌰, 뛰죠. 이제 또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북부시장에서 멀티미디어 저널리스트 불가능을 모르는 사나이였습니다.